할렐루야. 귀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각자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친히 각 사람의 형편과 처지에 있는 말씀으로 증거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설교자는 철저히 감춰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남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저마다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청소년 때는 친구 문제로, 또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로 많이 힘듭니다. 청년 때는 불확실한 미래, 배우자 누구를 만나야 될까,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를 놓고 또 선택하는 그 문제를 놓고 굉장히 힘들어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장년 때에는 자녀를 또 부양해야 되고 자녀를 키워야 되고 또 연로하신 부모님을 돌봐야 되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또 앞으로 내가 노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노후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그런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년 때는 외로움과 또 건강의 문제로 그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이처럼 짐의 모양은 저마다 다르지만, 다양하지만 우리 모두에게는 보이지 않는 그런 무게가 있습니다. 가정의 무게, 관계의 상처, 또 말하지 못하는 죄책감으로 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이 현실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저 수고 많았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수고 많았다가 아니라 그 짐을 버리지, 버려라가 아니라 그 짐을 버리지 말고 내게로 가져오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초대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짐을 내던져라, 내버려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가져오라 말씀하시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헬라어 원어를 한번 찾아보면 이 수고하고라고 하는 단어는 이 코피온테스라고 해서 어, 굉장히 끝까지 애쓰다가 한계에 다다른 상태를 말합니다. 잘해보려고, 잘 살아보려고 막 애쓰고 막 그냥 쓰러질 만큼 노력했는데 이 한계에 다다른 상태를 뜻합니다. 스스로 힘으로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태, 이게 바로 수고하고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로 코피온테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또한 페르, 페포르티스메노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게 페포르티스메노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바로 원어를 찾아보면 율법과 인생의 무게에 눌린 자들을 뜻합니다. 무엇이냐면 누군가로부터 율법의 높은 기준, 그리고 또 세상의 어떤 기준, 세상의 기대, 가정의 기대, 이런 기대에 의해서 지어진 짐을 말하는 거예요. 아빠로서의 짐이 있죠. 엄마로서의 짐이 있죠. 또 목회자로서의 짐도 있고요. 장로님으로서의 짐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짐들, 그 기대에 의해서 지어진 짐을 뜻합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열심히 살아보려고 노력하다가 지쳐버린 한계에 다다른 사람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리고 또 세상과 여러 가지 많은 기대에 부응하려고 애쓰고 있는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짐이 사라진다가 아닙니다. 너의 짐이 없어진다가 아닙니다. 대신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짐의 무게가 변해서가 아닙니다. 짐을 함께 지는 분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모든 짐들, 저와 여러분의 말 못할 많은 고민과 그 문제들을 주님께서 대신 함께 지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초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따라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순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그 즉시 주님께로 달려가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오늘 저에게도 되묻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느냐고 묻습니다. 성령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즉시 주님께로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고 있느냐라고 오늘 질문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그 즉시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그 짐을 주님께 내려놓으십시오. 감리교 창시자, 영국의 유명한 부흥운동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요한 웨슬리, 또 찰스 웨슬리, 이 형제가 아주 유명했죠.
요한 웨슬리는 전 세계는 나의 교구다 라고 말하면서 영국 전역을 말을 타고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 요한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의 어머니 수산나 웨슬리는 열아홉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가능할까요? 계산해보면 가능해요. 십 대 중반에 결혼해서 계속해서 아이를 낳은 거예요. 언제까지요? 사십 대 중반, 후반까지 낳으면 열아홉 명 낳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낳았던 거예요. 그러나 그때는 의학기술이 발달되지 않아서 자녀들이 다 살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집에는 열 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늘 전쟁 같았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 또 설거지를 해야 되고 빨래를 해야 되고 또 아이들을 양육해야 되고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도저히 도망갈 수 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매일 한 시간 하나님 앞에 그 짐을 가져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기도방이 없었던 그녀에게, 혼자만의 공간이 없었던 그녀는 아이들이 뛰어노는 부엌 한복판에 의자를 하나 가져다 놓고, 그 당시 영국 부인들이 입었던 롱드레스, 아마 우리가 그 영화라든가 드라마 옛날 것들을 보면은요, 영국, 영국 부인들이 롱드레스를 입습니다. 마치 우리가 결혼식에서 웨딩드레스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롱드레스를 의자에 앉아서 덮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너희들이 언제나 엄마를 불러도 되고 찾아도 된다. 너희들이 언제나 엄마를 만져도 되지만 엄마가 어느 날, 엄마가 어느 순간에 의자에 앉아서 롱드레스를 뒤집어 쓰는 그 순간에는 절대 떠들어서도 안 되고 절대 엄마를 건드려서도 안 된다. 엄마도 하나님을 만나야 되거든. 엄마도 하나님을 만나서 이야기할 시간이 필요하거든 이라고 아이들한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녀의 성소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아이들은 그런 어머니를 보면서 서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지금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계셔. 그 짧은 시간 동안 웨슬리의 어머니 수산나 웨슬리는 그녀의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아갔던 겁니다.
세상을 살며 더해지는 인생의 짐, 인생의 무게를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겼던 것입니다. 그 한 시간의 기도가 요한 웨슬리를 세운 영적 부흥의 시초가 된 것입니다. 한 여인이 짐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역사의 방향이, 세계의 방향이 바뀌어 버렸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지 그 인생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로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지 주님께 인생의 짐을 가지고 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아나파우시스라고 하는 쉼을 얻을 수 있을까요? 단순한 육체적 쉼이 아니에요. 영적인 쉼을 뜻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루에 한 틈을 구별하십시오. 웨슬리 어머니 수산나의 앞치마 대신에 여러분, 우리가 핸드폰은요, 핸드폰 하루에 오 분 이상 다 합니다. 핸드폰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합니다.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핸드폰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핸드폰 대신에 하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 핸드폰에 집중하는 그 순간, 그 시간에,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우리의 삶 속에 영적인 쉼을 회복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죠. 그런데 예수님을 보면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어느 날이었어요. 예수님의 소문이 더욱 퍼지니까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말씀을 듣고자 또 병도 고침받고자 예수님께 몰려왔는데요. 근데 너무 충격적인 것은요, 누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을 보면 그들이 지금 예수님께 몰려왔는데 십육 절을 보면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여러분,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제가 한번 상상해 봤어요. 이 순간에 제자들이 되게 곤란했겠다. 예수님께서 막 앞에 어느 집사님까지 딱 고쳐주시고 예수님이 갑자기 어디론가 가십니다. 난리가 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막 베드로와 이런 제자들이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 상황에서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하러 가셨을까요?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샤워하듯이 매일 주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매일 기도하셔야 됩니다. 샤워는 매일 하면서 기도는 매일 하지 않는 오늘 우리이지 않습니까? 핸드폰은 매일 보면서 말씀은 읽지 않는 오늘 우리이지 않습니까? 시간을 내어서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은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전에 신학교를 다닐 때였습니다. 신학교를 다닐 때 그 당시 어떤 문제로 한 달 동안 제가 정말 영혼이 피폐했습니다. 힘겹게 어떤 문제로 씨름하고 있는 동안에 제가 기도만 하고 있지 않고 신학교 도서관에 갔습니다. 도서관을 가면서 여러 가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응답을 받기 위해서 막 고민하고 책을 뒤적뒤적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꽂혀있는 책을 하나 보게 됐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까지, 지금은 절판되어 있는데요, 겨자씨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었습니다. 근데 그 책의 저자였던 마릴린 혼츠라고 하는 여성, 미국 여성이에요. 아버지가 목사님, 그러니까 목사님 가정에서 태어났고 자라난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편도 목사입니다. 목사의 아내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세 아이의 엄마로서 사모로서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는지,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게 되었는지를 담담하게 서술해 준 책이었어요. 제가 그 책을 보자마자 빌려서 순식간에 읽어나가는데요. 여러분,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계속 읽으시는, 읽으시는 거예요. 꾸준히 읽으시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을 세밀한 음성을 듣는 방법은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령 안에서 동행하라, 그런 내용이었어요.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기도의 필요성을 알고 기도를 하고 싶은데 아무리 둘러봐도 시간이 나질 않아요. 장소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그 마릴린 혼츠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평소 일어나는 시간, 그 시간보다 삼십 분 먼저 일어나라. 너 세탁실, 그 세탁실에서 기도하지 않겠니? 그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주님께 가져갈 수 있는 그 시간과 장소를 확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무거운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회복, 쉼을 얻기 위해서 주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짐을 서로 나눠 지라는 것입니다. 혼자 짐을 지고 가는 신앙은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의 짐을 주님께 맡기는 순간 주님은 오늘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도 누군가의 짐을 맡아줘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분당에 있는 교회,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교회에 있을 겁니다. 분당에 있는 그 큰 교회인데 그 교회의 표어가 뭔지 아십니까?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 표어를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교회, 이게 그 교회의 표어이거든요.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곳이 짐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곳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는 가정이 짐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곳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 직장에도 짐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동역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만약에 여러분 세 친구가 없었다면 다니엘은 엄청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다니엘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동역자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좋은 동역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짐을 나눠줄 수 있는 오늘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주님은 오늘 그 짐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짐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갔을 때 우리의 짐은 사라지지 않았어도 여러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더 이상 그 짐은 짐이 아닙니다. 때로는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문제가 사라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열심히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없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짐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연약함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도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바울 사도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내가 여러 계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나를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게 육체의 가시, 사단의 사자를 주셨다라고 고백을 한다라는 겁니다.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말을 합니다. 안질이었을 것이다. 눈에 질환이 있었을 것이다. 예, 또한 간질이었을 것이다. 뇌전증이라고도 하지요.
근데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사실은요, 그 육체의 가시로 인해서 바울 사도가 괴로웠다는 겁니다. 너무 괴로웠습니다. 저 육체의 가시만 없으면 내가 더 열심히 복음 전도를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이제 그만 구해라. 내가 약할 때에 내가 그 약함을 통해서 내 능력이 내게서 나타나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내 인생의 짐, 다른 눈으로도 한번 바라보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을 붙드시는 은혜의 수단일 수 있습니다. 은혜의 통로가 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가져오라. 내가 너의 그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잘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의 짐을 부끄럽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 짐 속에서 우리를 만나시고 그 짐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그 짐을 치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짐을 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주님 앞에 그 짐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품 안에서 다시 숨쉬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인생의 짐을 지고 살아온 우리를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그 짐을 주님께 가져갑니다. 우리의 수고와 눈물, 두려움과 죄책감까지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그 짐 위에 주님의 손을 얹으시고 참된 쉼과 평안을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